이번 시간에는 영양소의 소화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여러분들 소화가 뭐죠? 소화시켰다. 자, 우리가 소화는요, 우리가 먹는 영양소들을요, 이게 바로 흡수가 안 돼요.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들을 작게 분해시키는 과정, 이것을 우리는 소화다라고 불러요. 작게 분해시킨다. 여러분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먹으면은 그게 바로 그거를 몸속에서 작게 분해시키는 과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3대 영양소 중에서 탄수화물은요, 막 이렇게 알갱이들이 뭉쳐있다고 저번에 한번 얘기했죠. 근데 이걸 소화를 시키면 어떻게 되냐? 한 알갱이 한 알갱이, 즉 포도당이라고 하는 애로 우리가 분해시킬 수 있고요. 단백질은요, 단백질도 뭉쳐있는데 이거를 분해시키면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최종 물질로 만들 수 있고요. 마지막 지방은요, 이름이 좀 길었죠. 지방산하고 그 다음에 모노글리세리드. 어휴, 씨. 자, 또 헷갈려요. 자, 아무튼 이렇게 분해되는데, 즉 이런 3대 영양소를 이런 식으로 작게 분해시켜야만 흡수를 할 수 있는데, 이 작게 분해시키는 과정을 우리는 뭐라 한다? 소화다라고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소화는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기계적이냐, 아니면은 화학적이냐. 그래서 이 기계적인 소화를 뭐라 부르냐면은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빨로 뭐 음식물을 씹거나 아니면은 목 식도에서 음식물 밑으로 내리는, 즉 물리적인 과정을 거쳐서 뭐 부수거나 음식물을 부수거나 아니면은 이동시키는 거를 얘기하고요. 화학적 이제 소화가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화학적 소화는요, 우리 몸속에요, 소화 효소가 있대요. 효소란 말 들어봤죠? 뭐 키위도 있었고요. 키위 같은 경우도 소화 효소에 도움을 많이 주죠. 그래서 이 소화 효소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이것들이 음식물들을, 영양소들을 작게 분해시켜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부분을, 화학적 소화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몸속에는요, 소화기관과요, 소화관이 있는데, 뭐 기자만 빠졌네요. 그죠? 소화관은 그냥 쉽게 음식이 지나는 길, 입, 식도, 뭐 위, 소장, 대장 이게 되겠고요. 소화기관은요, 요거를 포함해서 음식이 지나지 않는 것도 포함해요. 즉 소화랑 관련된 기관, 뭐 간이나 이자, 쓸개 이런 것들이 소화기관이에요. 그래서 소화기관은 소화관에다가 플러스 영양 주는 기관도 함께 우리가 소화기관이다 라고 불러줘요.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이 3대 부영양소 있었죠. 뭐 무기염류나 바이타민, 물 이런 것들은 소화할 필요가 없어요. 너무 작아서 그냥 몸속에 그냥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이제 볼게요. 영양소가 소화가 되려면은 자, 일단 영양소를 집어넣어야겠죠. 어디로요? 입으로요. 그쵸. 맨 처음 소화가 일어난 곳은 입입니다. 자, 입에서는요, 크게 기계적하고 물리적 소화가, 화학적 소화가 있는데요. 자, 기계적 소화는 뭐냐? 자, 여러분들이 이 음식을 어떻게 해요? 씹어야겠죠. 그 다음에 침 갖다가 혀 갖다가 막 음식물 섞죠. 자, 즉 여러분들이 소화를 잘 시키려면 어떻게 잘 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오래 씹어주는 것이 바로 기계적 소화죠. 바로 기계적 소화고요. 자, 이제 화학적 소화입니다. 자, 화학적 소화는요, 우리가 가장 많이 먹는 음식이 영양소가 뭐예요? 바로 녹말, 포도당이죠. 아, 예, 죄송합니다. 녹말, 탄수화물이죠. 탄수화물. 자, 이 탄수화물은요, 이 침 속에 소화 효소가 들어있대요. 자, 소화 효소의 이름. 자, 하나 더 나갑니다. 처음부터 나와요. 자, 아밀레이스예요. 자, 이 아밀레이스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밥을 먹는 녹말은요, 엿당이라고 하는 것으로 분해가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 엿당이요, 몸에 흡수할 정도로 크지 않아요. 녹말이 막 이렇다고 한다면은 엿당은 그냥 한 두세 개 정도가 모여 요런 거고요. 대신에 중요한 거는 엿당에서는 비로소 맛이 나죠. 단맛을 느낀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밥을 오래 씹거나 그러면은 입속에서 단맛이 나는 게 바로 이 아밀레이스에 의해서 화학적 소화가 일어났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입을 지나 식도를 지나서 위로 오죠. 자, 이 위 그림 봐보세요. 여기 식도에서 꿈틀꿈틀 운동을 해서 음식물 쭉 위로 밀어지면요, 지금 보는 것처럼, 아이고야, 너무 크다. 자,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위에 도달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위에서는요, 무슨 일 소화를 하느냐? 첫 번째로 뭐 기계적으로 설명한다면 이거죠. 이 위가 꿈틀꿈틀하면서 막 움직이면서 어떻게 하냐? 음식물하고 위액을 섞어줘요. 즉 우리는 그냥 이거를 꿈틀 운동이다라고선 불러줘요. 꿈틀 운동. 자, 그러면 이제 화학적 소화죠. 자, 화학적 소화가 중요하됐으니까. 자, 화학적 소화는 뭐냐? 자, 일단 여기서 소화되는 영양분이 뭔지 알아야죠. 자, 아까 탄수화물 일단 끝났고요. 자, 두 번째, 단백질을 이 위에서 소화를 시켜줍니다. 자, 단백질. 자, 그러면 소화 효소는 누구냐? 자, 이 위액 속에요, 펩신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 펩신이요, 단백질을 쪼개요. 마찬가지예요. 아까 탄수화물 마찬가지로 뭉쳐있던 거를 일부분만 이렇게 소화를 시켜줘요. 뭐 이름은 없어요. 그냥 중간 산물인데, 아무튼 중요한 거는 펩신에 의해서 단백질이 첫 번째로 이제 소화가 일어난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알고 있는 게 더 필요하죠? 뭐가 알고 있어야 되냐? 자, 여기 위에는 뭐가 있어요? 위액이 있죠. 자, 그래서 위액은요, 여러분들이 펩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주 강한 산성인 염산이 들어있죠. 그래서 이 염산은 무슨 역할을 하냐? 자, 여러분들이 음식물이 들어왔어요. 근데 오래 시간 지나면 부패되겠죠. 근데 이 부패하는 거를 방지해 주고요. 그 다음에 펩신을 도와준다라고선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맨날 궁금했던 게 염산이 그렇게 강한데 왜 위는 상처가 안 날까요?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요, 위벽은요, 점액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막이 있어가지고요, 이 막에 의해서 염산에 의한 영향을 안 받도록 해요. 자, 오늘은 여기 위까지만 할게요.